일과 내 생활이 균형을 이루는 삶을 뜻하는 워라밸, 또 저녁이 있는 삶, 최근 트렌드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서 사람들이 가장 바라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문화생활입니다. 여러분은 문화생활 어떻게 누리고 계신가요? 뭐 영화도 있을 수 있고 어쩌다 한 번씩 보는 공연? 근데 사실 이 문화생활을 하는 거 쉬운 일이 아닌데요. 그래서 부평에선 부평음악융합도시를 만들려고 한다네요. 자세한 얘기 김진희 씨를 통해 들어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평구 문화재단에서 부평음악융합도시 조성사업을 맡고 있는 문화도시 사업팀의 박재은 팀장입니다. 이거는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이천십오 년도에 이제 공모를 진행을 해서 각 지역의 문화 특화 지역을 만드는 문화도시 사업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이천십오 년도에 이제 신청을 하고 선정이 돼서 이천십육 년부터 이십 년까지 오 년 동안 진행이 되는 사업이고요. 부평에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미군 부대를 중심으로 부대 안에, 부대 밖에 클럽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클럽에서 음악을 연주하시는 뮤지션도 굉장히 많이 살고 있는 지역이 있었고,
참고로 인천 부평은 천구백칠십삼 년까지 에스컴시티로 불렸습니다. 에스컴이란 단어는 Army Service Command의 약자로 미군의 군무지원 사령지를 가리키는 말이었는데요. 남아있는 미군 부대 부지 안에는 과거에 지어진 건축물 수십여 채가 한국 근대사를 증언하고 있기도 하죠. 하지만 부평이 한국 대중음악의 산실이자 당시 최고의 음악도시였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이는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국 대중음악을 이끌었던 이 부평을 알리고자 하는 부평음악융합도시 사업이 한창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우선은 장소적인 사업들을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음악동네 만들기 사업을 이천십육 년도부터 쭉 하고 있어요. 부평에는 세계 기록을 갖고 있는 지하상가, 가장 점포가 많은 지하상가도 있고요. 지상으로는 주변에 이제 문화의 거리, 요즘 평리단길이라고 유명해지고 있는 지역도 있어서 옛날에 클럽이 위치했었던 부평 삼 동, 부평공원 옆에 있는데 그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저희 카페나 다양한 서점, 뭐 장소 곳곳에서 공연을 진행을 해요. 부평에 계신 분들이나 부평을 방문하신 분들이 다양하게 부평 곳곳에서 음악을 경험할 수 있게 이렇게 꾸준히 계속 공연이 진행되고 음악을 일상적으로 들을 수 있는 공간들이 발전이 되면 음악도시 부평에 왔을 때에 어, 이곳에 가면 언제나 음악을 들을 수 있구나라는 좀 인지도 할 수 있게 장소 기반의 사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현재도 인천 부평구 부평구청사 근처 곳곳의 건물에 자리 잡은 라이브 클럽에서 희끗희끗한 색소폰 연주자가 무대에 나서고 또 많은 구민들이 관람객으로 방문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많은 유명 가수들이 부평을 거쳐갔습니다.
한국인의 출입이 통제된 영내클럽에서는 현미, 패티김, 최희준, 윤향기, 윤복희 등의 노래를 불렀고요. 불멸의 가수이자 비운의 가수로 불리는 배호도 부평의 미군 부대에서 드럼 연주자로 출발했죠. 이렇게 긴 음악 역사를 가지고 있는 부평음악융합도시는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데요. 그 중심에는 바로 부평 구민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음악도시 부평시민협력단 부평뮤즈입니다.
저는 부평 뮤즈 일 기 부평에 거주하고 있는 <laughs> 하연주라고 합니다. 퇴사를 하고 나서 산책하다가 플랜카드가 보이는 거예요. <laughs> 문화기획하는 것도 되게 관심 있고 또 막상 제가 지역에 살고 있지만 공연하는 걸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내가 직접적으로 더 많이 알 수 있고 궁금한 사람들에게 알려줄 수 있겠다 해서 참여하게 됐었어요.
음악도시 부평으로서 새로운 면모를 볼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제가 저 몰랐는데 제 근처에 부평구청 근처에 신트리 공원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 휘파람 마켓이라고 아트페어도 같이 열리고 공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네. 몰랐었어요?
저 몰랐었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그 시간에 다른 곳으로 이렇게 뭐 친구랑 공연을 보러 간다던가 그러니까 이걸 하면서 뮤직데이 하면 참여하면서 다른 것도 주변에 이렇게 플랜카드를 또 보니까 항상 있더라고요. 내가 사는 곳에는 되게 많은 공연들이랑 이런 무료로 함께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구나 느꼈었어요.
이어 부평뮤즈 한 분을 더 만나봤습니다.
부평에 사는 부평뮤즈 일기 김윤정입니다. 아이를 낳고 아이에게 음악이 필요할 것 같아서 컨텐츠 같은 거 많이 찾아다니면서 함께 다녔었거든요. 그러다가 우연히 부평뮤즈 모집 광고 보고 참여하면 제 목소리도 낼 수 있고 뭔가 정보도 많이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뭐 학교 안에 음악 동아리 같은 데 방문해서요. 인터뷰 같은 거 하고 전에 백운역에 갔을 때는 어르신들이 눈 감고 감상하고 그리고 아이들이 클래식에서 막 이렇게 세네 살짜리 아이들이 막 춤추고 하는 거 보면서 어, 이런 사업이 있어서 되게 좋구나라는 거 되게 많이 느꼈어요.
가까이에 있는 팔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부평 뮤직 위크가 열리고요. 시월 이십육일과 이십칠일에는 뮤직 게더링이란 부평음악 도시축제가 열리니 참고하세요. 인천의발견, 지금까지 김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비롯해서 노래할 무대가 그리운 원로 가수들, 또 열정 가득한 신예 가수들까지 부평에서는 열린 공간, 무대를 마련했습니다. 음악이 넘쳐나는 곳 앞으로 기대해봐도 좋겠죠? 부평음악융합도시 김진희 씨와 함께 자세히